이 구와우 마을은 소 9마리가 배부르게 먹고 누워있는 모습을 닮았다고 해서 구와우 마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입니다. 강원도 태백에 해바라기 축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구경하러 강원도 태백에 왔습니다. 오늘 여행도 함께 가 보시죠. 그리고 지금 여기가 주차장인데 저쪽이 매표소고 요렇게 주차장 돼 있습니다. 한 100여 대 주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바라기 입장권은 7,000원이네요. 아, 여기가 주방인가 봐요. 공용 주방? 음식을 가져오고 여기 밴드 같은 거 있어요. 오늘은 축제 첫날이라서 아직 준비가 조금 미흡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눈에 보이는 전부가 해바라기인데 아직 좀 덜 폈네요. 예. 꽃이 덜 폈어요. 오늘이 7월 18일인데 8월 17일 한 달간 한다고 하니까 영상을 편집하고 업로드할 당시면은 해바라기가 다 펴 있을 것 같아요. 이 해바라기 꽃이 다 이쪽을 보고 있어요. 햇볕 쪽으로 보는 것 같아요. 이 해바라기 축제는 올해로 21회째 진행 중이고 태백시 황지동의 구와우 마을 일대를 만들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해바라기는 1100만 송이 정도? 이 구와우 마을은 소 9마리가 배부르게 먹고 누워있는 모습을 닮았다고 해서 구와우 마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운영 시간은 아침 7시부터 저녁 7시까지인데 입장은 저녁 6시에 마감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이 축제 첫날 오픈런 한 건데 유명한가 봐요. 사람들이 그래도 꽤 있는 거 보면.
얘는 뭐지? 근데 사실 해바라기를 영상이나 사진에서만 보고 실물로 보는 것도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있는 것도 처음인 거고. 오, 저기서 사진을, 와, 저기 뒤에 저쪽에 풍력 발전기까지. 와, 이쁘다. 오! 해발 900m에 있는 곳이다 보니까 되게 시원합니다. 비가 계속 왔었어서 그런가 해바라기 꽃 개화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뭔가 조금 아쉽다. 인터넷에서 검색했을 때는 체험시설도 있고 뭐 한다고 했었는데 작년 기준에 했었던 거라서 올해는 안 하는 건지, 아니면 오늘이 축제 첫날이어서 아직 준비가 덜 된 건지. 저기 입구에서 저기 끝까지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 내려오는 코스로 만들어져 있어요. 아, 태백갱에 있던 갱차와 갱도라고 합니다. 아하, 통나무와 판재를 실어 나르던 이쪽도 다 해바라기인데 얘는 모종 자체가 되게 작고 꽃도 몇 개 안 폈어요. 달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철제로 만들어 놓고 느낌이 있네. 곳곳에 포토스팟을 만들어 놔서 인스타에 올리기 편하게. 위에가 다 나와야 되나? 근데 이렇게?
태백 해바라기 축제 같은 이런 축제를 처음 와봐요. 근데 축제를 처음 오다 보니까 다른 곳 축제들과 비교를 할 수가 없어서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약간 실망감이 좀 있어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쉽네요. 일단 매년 지금 21회째 축제를 하고 있는데 오픈 첫날인데도 아직 타프라든가 이런 게 덜 쳐져 있고 아무것도 할 게 없네요. 지나가다가 막국수 먹으려고 여기 왔어요. 광천 막국수 본점, 감자부침, 그리고 물막국수. 감자전을 먹어보겠습니다. 감자전 대박 맛있네. 두께가 엄청 두꺼워요. 국수는 다 먹었는데 감자전 너무 커가지고 포장해달라 해서 포장을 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남은 건 요렇게 포장을 해주셨습니다. 감자전이 두툼한 게 씹는 맛이 있다라고 해야 되나? 감자 향도 엄청 많이 나요. 진짜 웬만해서 포장 잘 안 하는데 포장해달라고 해서 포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물막국수? 물막국수를 처음 먹어봤는데 근데 육수가 냉면 육수도 아닌 게 뭔가 조금 독특한 물맛국수. 그리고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또 다른 곳에 가서 물맛국수를 한번 먹어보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뭐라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여튼 모르겠다. 일단은 그렇습니다. 네. 배도 채웠으니까 이제 다시 인천으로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로 갓길에 옥수수 팔길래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내렸어요. 안녕하세요. 옥수수 찐 거 있어요?
네.
한 봉지 얼마예요?
5,000원이요.
옥수수를 반을 쪼갰어요. 되게 쫀득쫀득하네. 그렇게 막 달지는 않는데 확실히 이 식감이 엄청 쫀득쫀득해요.